안녕하세요. 보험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손사TV를 운영하고 있는 손해사정사 한상훈입니다.
생명보험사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판매되는 주력 상품이 뭔지 아시죠?
사망보험금이죠. 생명보험에서는 이 사망보험금을 빼놓고는 판매할 수가 없다 보니까 주계약에 사망담보가 들어가게 되고, 생명보험 회사의 설립 취지가 사람의 생명을 담보하는 거기 때문에 생명보험은 손해보험보다 보험료도 높아요. 이 보험료가 높은 만큼 정말 어려울 때 힘이 되는 게 생명보험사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이 죽는 형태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 해서는 안 될, 고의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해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고, 한국이 자살률이 높은 국가이기도 하고요.
있죠.
이런 경우에 생명보험 회사에서는 약관에 별도의 규정을 넣고 유가족을 보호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이긴 하지만 생명보험에서 2년이 경과한 후에 피보험자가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해한 경우에 생명보험금 지급 관련돼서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생명보험사는 사망보험금을 담보하는 상품, 대표적으로 종신보험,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기보험, 이 상품들이 주력이고요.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 같은 경우에 약관에 보면 가입 후 무조건 2년이 지났을 경우에 어떠한 경우로 사망했어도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약관에 나와 있어요.
네. 이제 좀 이해를 소비자분들께서 하셔야 되는데, 손해보험하고 생명보험의 가장 큰 차이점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죠. 생명보험의 설립의 취지 자체가 유가족을 보호하는 거예요.
네.
사망했을 때 돈을 주겠다는 회사를 설립해 놨잖아요. 유가족을 보호하는 회사죠.
결국 취지가 당신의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마케팅 툴이었고요.
그러니까 가장이 죽었을 때 타격을 이 보험으로 보호해 줄게 라는 건데, 우리가 대부분 뭐 상해 질병으로 사망하지만 스스로 자신을 해하는 경우들이 아주 자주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이 보험의 취지, 기능으로 인해서 보상을 하겠다라고 하는 조항이 주계약 보통약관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이걸 먼저 아셔야 되는데, 가끔 뭐 부책이다, 면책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보험회사 입장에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부책, 내가 책임이 있다. 그 책임이 어떤 책임일까요? 보상, 그렇죠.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는 책임, 예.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 나는 면책됐다. 책임이 없다. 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상법을 보면요, 절대적인 면책 사유가 있고 약관을 보면 행위 면책 사유가 있어요. 이런 거는 어떠한 경우에도 보상할 수가 없는 게 절대적인 면책 사유고, 피보험자가 이런 행위를 했을 때는 보상을 못 해줘 라는 거거든요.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의 고의사고, 절대적으로 우리는 보상해 줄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것은 절대적인 면책 사유예요.
네.
이 절대적인 면책 사유로 자살을 규정해 놓은 이유가 뭘까요, 기자님? 자살하는 거를 보상을 해주게 되면 사회경제적으로도 그렇죠.
보험금, 그쵸. 보험금을 노리고, 예.
내가 유가족을 위해서 그냥 다 죽어버리면 사회가 안 굴러가잖아요.
예.
사실 절대적인 면책 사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가족을 보호하는 회사니까 절대적인 면책 사유이지만 특약 말고 보통 약관에서 주계약에서는 이 보험금은 당신한테 주겠습니다. 다만 조건이 2년의 생각. 이 2년 조항 때문에 생긴 영화도 있어요. 유승범 씨가 나온 거예요. 수상한 고객들인가 하는 그거에서 유승범 씨가 설계사분이신데 불완전 계약을 막 받죠.
예.
자기 실적 때문에. 그래서 다 승인을 내서 보험가입을 시켜요. 근데
이제 이걸 보셨다는 거는 굉장히 아재라고 지금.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오래전 거죠.
<laughs> 정말 오래전에 본 거라서.
그때는 손해사정사가 아니었는데 그냥 재미있는 영화 하나로 봤어요. 근데 제가 손해사정사가 되고 보니까 그 영화가 굉장히 무서운 영화 인 거예요.
예. 그쵸.
그러니까 그 유승범 씨가 자기가 불완전 계약 판매한 사람들이 이제 자살해서 죽으면 이 계약을 불완전 승인한 사람 자기한테 책임이 다 오니까 그 고객들을 찾아가서 자살 못하게 막 도와주는 그런 거거든요. 이제 영화로 제작될 만큼 이 생명보험에서 계약 체결일로부터 2년이 경과한 뒤에 자살한 경우에는 보험금이 생명보험에서는 지급이 된다라는 게 이미 대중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신 상황이에요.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회사가 지급을 안 하거든요. 왜 지급을 안 하는 건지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보험회사가 왜 약관에 2년 경과한 후에 자살도 보상하겠다고 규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금을 지급을 안 하려고 하냐면, 약관 규정으로 봤을 때 2년 경과한 뒤에 자살은 보험회사가 면책할 수 있는 규정이 없어요.
그쵸.
사실 2년 뒤에 사망 진단서나 뭐 사체 검안서를 제출을 하면 그냥 돈을 줘야 돼요.
그쵸.
예, 그 뭐 질병 사망이냐 상해 사망이냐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나올 수는 있어도 보험금은 줘야 돼요. 근데 보험금을 지급을 안 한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분이 어떠한 의도로 보험 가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험회사가 유가족을 보호하는 측면으로 그 약관 조항을 만들었으면 스스로 자기 생명을 끊었어도 유가족한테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보험회사는 지급을 안 하려고 조사를 나오고 유가족들을 많이 괴롭게 하거든요.
지급해야죠.
그 이유는 뭐냐면 약관에는 없는 조항이고 민법 103조에 반사회적 법률 행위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험계약을 하는 거는 민사계약을 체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상법도 적용할 수가 있고 민법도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민법 103조의 내용은 계약을 체결한 사람이 반사회적인 의도를 가지고 체결한 계약은 무효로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보험회사가 주장하는 건 계약 무효를 주장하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이 정말 사회경제적으로 계약이 무효가 될 정도로 악의를 가지고 보험계약을 체결했냐라고 보험회사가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의 채무관계, 그리고 인간관계, 가족관계, 사회경제적으로 이 사람이 어떠한 지위에 있었고 벌이가 얼마나 됐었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전반적으로
보험회사가 가장 유하게 보험금도 안 줄 수 있고 계약이 무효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 돌려받으면 되죠.
본인이 냈던 보험료를 돌려받는 거잖아요.
예.
돈을 많이 냈으면 유가족 입장에서는 그래도 꽤 되겠죠.
그쵸.
이게 한 10년 정도 냈으면 한 달에 뭐 10만 원씩만 해도 돈 1,000만 원 가까이가 될 테니까 계약은 무효인데 이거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라고 하면 유가족도 컴플레인이 좀 수그러들 수가 있고, 돈을 안 주면서 분쟁 없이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이 103조인 거죠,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보험료는 꽤 되겠죠. 예. 그쵸. 예, 예.
그러려면 이분의 사망하게 된 경위나 이런 것들을 쫙 보험회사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내용, 아까 말씀드렸던 무슨 채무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유가족들이 보험회사에 오픈할 이유가 없죠.
네.
그러면 현장 조사 하시는 분들이 조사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어요. 이거는 유가족분들이 기본적으로 오픈할 필요도 없고 조사에 응하실 필요가 없죠.
없죠.
약관에 무슨 저촉되는 일이 있어야만 그래 이게 정말 이건지 저건지 확인해 보자 라고 해서 서명도 해주시고 자료도 제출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2년 경과한 자살은 보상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조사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없죠. 네.
조사 나오신다면 그 자료를 제출하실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근데 이제 결국은 보험회사가 어떤 분들한테 이런 조항을 많이 적용을 하냐면, 보험 청구가 들어오면 보험회사가 뭐부터 확인하냐면 타보험회사 가입 여부를 보상해서 이분이 정말 사망보험금이 얼마나 가입되어 있는지를 먼저 봅니다.
그쵸.
자신의 회사에 사망보험금이 하나만 있는데 청구해서 이거 민법 103조로 해가지고 계약 무효다, 절대 주장을 못하죠.
음.
이 사람이 계약이 생명보험사에 쫙 나오는 경우에는 보험회사 보상과 직원 입장에서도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을 수 있어. 나쁜 의도로 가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나쁜 의도라는 건 내가 정말 유가족을 위해서 내 생명 바쳐서 보험금 지급하도록 보험가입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네.
그걸 평가하시려면 보험료를 납부하실 능력이 있는지가 가장 큰 쟁점이거든요.
네.
계약자 피보험자가 생명보험을 여러 개 가입하시고 그걸 보험료를 매달 내시려면 굉장히 큰 부담이에요.
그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한 개, 많으면 뭐 두 개 정도 이렇게 가입하시는 게 정상인데 여러 개를 가입하셨다라는 거면 정말 그분이 여러 개를 가입해서 운영할 수 있을 정도의 재정 상태가 돼야 되는 거죠.
두 개.
그런 재정 상태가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재정 상태를 오픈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는 거죠. 한 달에 돈 1,000만 원씩 버시는 분이 보험료로 월 한 100만 원, 200만 원 냈다라는 거 크게 무리가 없는 수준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보험회사는 어떻게 해서든 그 보험금을 지급을 안 하려고 하고 계약을 무효로 떨어내려고 하는 성향이 많다 보니까 일화를 한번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예전에 보험사 측에서 건을 받았을 때 실제로 만났던 고객인데요. 40대 중반 된 A씨가 있어요. 근데 이 A씨가 중국에서 사업을 엄청 크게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나름대로 중국에서 굉장히 큰 유통회사를 운영하셨는데 사드 배치 논란 관련돼서 중국과 굉장히 좀 문제가 됐던 경우들이 많고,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막 철수를 하는 시기에 이분도 중국에서 사업을 내려놓고 들어오셨어요. 중국에서만 일하다 보니까 나이도 40대 중반이니까 새로 취업하기도 어려우시고 자기의 거래처는 다 중국에 있으니까 중국으로 무언가를 시도하셔야 되는데 중국에서는 지금 한국 사람들한테 그런 자리를 안 내주고 하니까 이분께서 굉장히 좀 낙담하신 상황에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모든 생명보험사의 생명보험을 다 가입을 합니다. 빠짐없이 보험료를 납부하세요. 2년 동안. 그래서 2년이 되는 날 지하주차장 CCTV에 자기가 살아있음을 입증하신 다음에 지하로 내려가셔서 스스로 생을 마감을 하시죠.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약관상 돈을 줘야 되는 건데 너무나도 많은 보험회사에 가입을 하시다 보니까 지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이르렀죠. 그 중에서도 보험금이 큰 데가 있고 작은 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거 쭉 봤는데 싸워서 질 것 같아. 적은 보험금을 지급하는 회사는요.
보험사는, 예, 예.
몇 군데 회사는 보험금을 줬어요. 소송 가기 전에 지급을 했습니다. 보험금이 큰 회사들만 모여가지고 이분하고 소송을 했죠. 소송의 골자는 반사회적 법률 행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자살할 걸 각오하고 2년 동안 보험료를 납부했고 딱 2년이 되는 날 사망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반사회적 법률 행위로 인한 이 계약은 무효다. 보험회사는 그걸 한결같이 주장했고요. 이거는 민법 103조에 의거해서 이런 계약이 앞으로 많아지면 안 된다. 보험회사 말도 사실 일리는 있죠. 무효를 법원에서 판단을 해줘야 된다 라고 했는데 1, 2, 3심 다 졌죠. 보험회사가. 그 진 이유는 이분이 사업을 하시던 분이니까 재정 상태가 여유가 있으셨던 거예요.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유가족분들이 절대로 그 내용을 보험회사에 오픈을 안 하셨어요. 금액이 크니까 그 유가족분들도 소송할 각오를 가지시고 지급할 거면 지금 지급하고 아니면 우리가 법정에서 다투자. 법정에 가서 그분의 재정 상태가 오픈이 됐는데 충분히 그 많은 보험회사의 보험료를 납부하실 수가 있던 상황이었던 거죠.
음,
판사 입장에서 봤을 때 아니 보험료를 이렇게 납부를 많이 했다는 건 반사회적 의도를 가지고 계약 체결하기는 어렵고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정말 좌절감과 우울감과 낙심감 때문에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으로 보는 게 맞다. 대법원까지 가는 판결 끝에 보험금을 유가족분들이 수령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음,
이 사례를 봤을 때는 저희들이 뭐 좀 배워야 되냐면 약관에 있다고 보험회사가 그냥 돈을 주지는 않는다.
네.
왜냐? 자살은 하시면 안 되죠. 보험금 때문에 자기 생명을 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 유가족분들이 받는 그 고통은 상상하기 쉽지가 않아요.
음, 쉽지 않죠. 예.
정말 우울증이 중증도시고 조현병이 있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힘들게 해서 그 생을 마감하신 경우라면 생명보험사에서 보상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하나 빠져나갈 수 있는 게 계약을 무효화 시켜버리는 거죠.
음,
그러려면 그 계약 체결했던 시기로 돌아가서 현장 조사를 감행해서 이 상태의 이 사람의 심리 상태까지 보험회사가 입증을 해야 되겠죠. 정말 내가 이런 의도를 갖고 계약을 했다라는 정말 질이 안 좋은 분쟁을 하게 돼요. 유가족분들은 과거의 피보험자의 상태까지 입증해 나가시면서 실의에 빠진 상태에서 보험회사랑 싸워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우선 생명보험의 좋은 기능 때문에 보험금을 청구하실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건 맞다. 그렇지만 보험금이 크거나 매달 납부하셨던 보험료가 조금 부담이셨던 분들한테는 이 보험이 나중에는 조금 안 좋게 될 수도 있다.
음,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계약 무효에 대한 것들도 검토를 하셔야 된다. 지금이라도 혹시 그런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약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빨리 계약을 해지를 하시고 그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일이 만약에 벌어진 경우라면 이런 게 있어요. 소비자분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보면 자살하신 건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알아요. 두 가지를 알고 계신데 우울증 걸려서 자살하면 돈 주잖아요.
생명보험에서는 2년 지나면 돈 주잖아요. 저는 사실 이게 아니다. 당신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자살이란 거는 절대적인 면책 사유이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기본적으로 돈을 안 준다. 별도의 규정을 만들어서 지급은 하겠다고 했지만 내부적으로 심사는 그 약관만 갖고 이루어지지가 않는다. 그러니 반드시 청구하기 전에 좀 검토를 해보시고, 문제가 돼서 자료가 오픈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판단을 못 하시거든요, 소비자분들이. 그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논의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선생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A씨 같은 경우는 다건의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어요.
네. 네. 네.
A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했는데 B 보험사의 지급 관련된 부서에서 A 보험사는 지급했나요? 안 했나요?를 물어볼 때가 있어요.
와, 물어볼 때가 있죠. 이 논리가요, 굉장히 어색한 건데요. 그걸 물어보는 건 보상하시는 분들이 그쪽에서 지급했다면 본인도 이 분쟁하는 게, 월급쟁이가 이 분쟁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상급자한테 뭐라도 하나 변경된 내용이 있어서 보고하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 이런 논리가 형성이 돼요. 저희가 A라는 회사에서 보험금을 받았어요. 똑같은 약관을 쓰고 있고 비슷한 시기에 가입했으니까 이쪽도 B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B한테 A가 줬으니까 B 너네도 줘, 이렇게 저희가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죠.
그렇죠.
그러면 저희는 A 보험회사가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그럼 반대로 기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쪽 거를 <laughs> 물어보는 경우도 생겨요. 지급받으셨으면 얘기하셔도 돼요. 근데 지급을 안 받으셨으면 아니 A, B 보험사가 다른데 이걸 왜 물어보시느냐 라고 대응을 소비자분들이 이제 하셔야 되는 거죠. 대부분 그런 경우는요, 적은 거는 뭐 그렇게 보험회사가 그렇게 판단하진 않고요. 자기 전결 금액이 넘어가는 이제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대부분 그런 이제 질문을 하고요. 보험이라는 사실 사회적인 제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보험료를 각출하고 그 중에 소수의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거나 질병에 걸렸을 때 보험금을 이제 다친 사람한테 주는 게 보험이라는 제도인데, 이 제도의 근간을 흔들 수가 있는 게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의 고의사고예요. 손해보험에서는 절대로 지급할 수가 없는 사고인 거고요. 생명보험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건 뭐 계약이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찍는 건데, 자살이다, 고의사고다 하면 기본적으로 보험회사 보상과 직원들은 면책이네? 머릿속에 그게 그려져 있어요. 생명보험회사 보험회사 직원분들도요, 아 머릿속에 면책인데 아 이거 내가 그냥 주는 거야 라는 게 은연중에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망보험금, 특히 자살한 보험금을 청구하실 때는 생명보험이라고 해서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된다. 절대 안 되고, 사망하신 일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보험은 현실적인 문제고 경제적인 문제죠. 이걸 유가족분들이 해결을 하시려면 반드시 검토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인터넷에 그냥 비전문가분들이 올리신 거 뭐 우울증이면 보험금이 줘요, 뭐 2년 지나면 줘요, 막 이런 얘기 듣고 와셔서 제가 이런 그 유가족분들한테 무효가 되실 수도 있고 보험 사기 쪽으로 불똥이 튈 수도 있고 여러 상황이 있습니다. 자칫 잘못해서 자살건이나 사망건들은 보험회사 입장에서도 큰 실적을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각도로 검토를 해요. 근데 그냥 인터넷에 써있는 한두 줄 그것만 갖고 나오는 거잖아요 하고 이렇게 노발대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제발 자살하신 유가족분들이 청구하실 때는 바로 청구하지 마시고 검토를 조금 충분히 하신 다음에 전문가의 의견을 들으시고 그리고 청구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거운 주제였는데요. 생명보험은 유가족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가입하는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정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주변 분들 혹은 우리 가족에서 스스로 목숨을 해하는 이런 행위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